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요. 10만 킬로 미만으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670만 원이고요. 2012년식입니다. 주행거리 7만 4천 킬로로 된 차량입니다. 네, 비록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디젤 디럭스 차량이고요. 노란색 옐로우 밴이죠. 네, 학원 차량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차량, 학원 차량이었죠. 차량 상태 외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하셔서 네, 캠핑카나 아니면 차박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예, 장점은 키로수가 정말 낮은 거죠. 무사고 차량이고요. 상태 최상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성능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매연 5%로 되어 있고요. 예, 훌륭하죠. 자, 사고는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불량과 미세누유는 예, 여기 실린더 블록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있죠. 성능 보험으로 커버가 가능하니까요. 네, 괜찮습니다. 하나 정도는 양호합니다. 자, 엔진 상태 깔끔하고요. 74,000밖에 되지 않아서 예, 상태는 아주 최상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양방향 열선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블랙박스 있고요. 12인승 디젤 차량이죠. 디럭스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판매 가격 710만원입니다. 11인승이에요. 디젤이고요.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듀얼 선루프로 되어 있습니다. 예, 프로토 에어컨 엔진 미션 아주 상태가 양호한 차량이 되겠네요. 2010년식이고요. 주행거리 79,000km로 된 네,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매연 4%로 되어 있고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자, 없고요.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불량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보험 이력이 없는 차량이죠. 네, 여기 선루프, 듀얼 선루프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좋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어휴, 좋죠. 네, 아주 상태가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양방향 열선 되어 있고요. 11인승 디젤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짐 싣고 나르기도 정말 좋고, 네, 거기다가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아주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3인승 디젤 밴이에요. 네, 730만 원이고요. 2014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로 된 차량입니다. 네, 쿠팡이나 아니면 배달하기도 참 좋게 빠진 차량이 되겠죠. 3인승 밴이죠. 3밴 차량. 자, 매연 2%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네, 거기다가 사고 이력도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유 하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네요. 시트 컨디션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짐 나르기 좋게 되어 있는 네, 밴 차량이죠. 네, 여기 사용감은 있습니다. 핸들 사용감 있고요. 네, 사용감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네, 주행거리 가성비가 괜찮고요. 네, 타이어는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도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양방향 열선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상태는 괜찮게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 수동이네요. 네, 수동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이렇게 옵션 본인이 타셨네요. 이런 차량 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볼게요. 네, 다음 차량 디젤 5인승 밴이에요. 자, 750만 원이고요. 2008년식입니다. 주행거리 5만 킬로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글래스로 되어 있죠. 이쪽에. 네, 차량 상태는 완벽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볼게요. 매연 2%로 훌륭합니다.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 수리, 도어 쪽에 네, 교환이 하나 있네요. 네, 불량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여기 사용감이 있죠. 2열에도 예, 사용감 없이 아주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트렁크 넓게 빠져 있고요. 네, 요 5밴은 또 캠핑카로 예, 많이 또 사용하시는 차량이고요. 배달하기도 많이 용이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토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괜찮죠? 예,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770만 원입니다. 3밴이고요. 예, 2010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예, 77,000km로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글래스로 되어 있죠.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매연 3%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거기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불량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네, 여기 사용감이 있죠. 시트 컨디션 네, 이렇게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은 수동이에요. 수동 참고하시고요. 수동으로 하시는지 못하신 분들은 네, 오토로 구매하셔야죠. 네, 타이어 휠 상태 양호하고요. 엔진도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캠핑카로 만들기에 참 좋죠. 네, 괜찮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 700만원 더 선에서 주행거리도 괜찮고 한 차량을 구매하셔서 뒤쪽에 네, 여기를 또 캠핑카 하시는 데 가셔서 한 뭐 1, 200 정도 해서 침상과 또 뭐 배터리 뭐 등등등 인버터 이렇게 추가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캠핑카 사용하시는데 너무 좋게 되어 있죠. 네, 괜찮은 차량이 되겠죠. 네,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네, 12인승 디젤 차량이고요. 럭셔리 모델이죠. 830만원입니다. 네, 2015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로 된 학원 차량이 되겠어요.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수리 완료된 차량이고요. 네, 다 점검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매연 3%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사고 없고, 하지만 단순 수리, 네, 프론트 쿼터 패널에 판금하고 교환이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 불량 없죠. 수리 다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예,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차량 상태 괜찮겠습니다. 양방향 열선 되어 있습니다. 10만 킬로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넓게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사이드 스텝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네요. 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사용감 있네요. 좀 찢어졌네요. 네, 이렇게 사용감 있지만 뭐 캠핑카로 하신다면 다 드러내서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830만원이고 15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로 돼서 아주 괜찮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